여러분들 또 우리 할 건 해야죠. 오늘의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예, 집회 시위와 관련된 판례 문제입니다. 판례, 판례. 공제책에 있는 판례 문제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되는데 보세요. 시민들의 왕래가 많은 명동에서 개최된 플래시몹 형태입니다. 그런데 플래시몹 형태긴 한데 정부의 청년 실업 문제 정책 규탄하는 의도로 개최한 거예요. 그럼 이런, 이런 목적, 이런 목적이라면 이거는 사전신고 대상인 옥외 집회가 아니라 옥외 집회죠. 이런 건 신고해야 됩니다. 아무리 이런 플래시몹이지만 의도가 이런 거니까 신고해야 된다는 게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거기 보면은 그 집시법에 주최자이죠. 주최. 주최자가 뭡니까? 자기 이름과 책임 아래 집회나 시위를 여는 개인이나 단체, 이게 바로 이제 주최자죠. 주최자인데 먼저 다수의 단체의 대표들이 공동대표를 겸하고 있는 연합단체가 이제 개최를 합니다. 집회를. 근데 연합단체의 위원장을 대신해서 가장 많은 인원 참가한 단체 부위원장이 사회를 받거든요. 사회를 보면 그때 그 사회자, 사회자는 주최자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판례는 자, 이 단체 부위원장이 뭐다? 주최자라고 봤습니다. 됐습니다. 주최자로 봤어요. 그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을 이장이 이제 어떤 사찰에서 그쪽에다가 납골당을 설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는, 근처 마을에서는 반대합니다. 납골당이 들어오는 걸 반대하는데, 근데 반대할 목적으로 이제 집회 신고를 했고, 신고했는데 여기서 꽃마차였죠. 꽃마차를 사용하겠다고 신고한 거야. 시위 방법이. 그런데 신고하지도 않은 상여나 만장 등을 사용했죠. 그러니까 이거 사용했다고 신고하고 실제로는 이걸 써버린 거지. 그럼 이걸 하겠다고 사용하기 신고 이걸 써버린 거는 이거는 신고 범위를 현저히 벗어난 것이다. 그냥 동일성 내에 있다? 내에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건 동일성 내에 있으니까 이건 괜찮다 이거지. 이건 신고한 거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옥내 집회입니다. 옥내, 옥내. 옥내 집회의 경우라면 신고 대상은 아니죠. 옥외 집회만 신고 대상이거든요. 옥내 집회 신고 대상이 아닌데, 근데 문제는 옥내 집회라도 타인의 법익 침해나 기타 공공의 안정질서에 대해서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초래한다면 옥내 집회는 해산명령 못한다. 해산명령 대상이 된다? 됩니다. 옥내 집회라도. 이러면 옥내 집회라도 해산명령 대상이 되고 해산 안 하면 그 사람들은 처벌되는 거지. 그죠? 옥내라도. 판례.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미군의 환경 파괴를 규탄하는 주장을 전달하는 행사였습니다. 행사인데 문제는 열린 음악회라는 명칭을 쓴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저번에 어젠가요? 학문, 예술, 친목, 오락, 국경행사, 관혼상제 이런 옥외 집회는 신고대상이 아니죠. 그럼 이때 이제 열린 음악회라는 명칭을 썼으니까 이건 예술이다. 그럼 학문, 예술 이런 것들은 신고 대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신고할 필요가 없냐 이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런 이름을 빌렸지만, 이런 빌렸지만 그게 순수하게 예술에 관한 집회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목적이었으니까 이런 이름을 빌렸어도 이거는 신고 대상이 맞다. 됐죠? 그래서 신고할 필요가 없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전에 금지 또는 제한된 집회입니다. 근데 사전에 금지 또는 제한된 집회라더라도 실제로 이루어진 집회가요, 당초 신고 내용과 달리 평화롭게 개최되거나 축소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축소에 이루어져가지고 타인의 법익 침해나 기타 공공의 안녕질서에 대해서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을 초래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똑같은 논리거든요. 보세요. A라는 사람이 A가요, 신고도 안 하고 옥외 집회를 열었다고 합시다. 신고도 안 하고 미신고. 근데 신고도 안 하고 옥외 집회 열기를 열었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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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타인의 법익 침해나 기타 공공의 안녕질서에 대해서 직접적인 명백한 위험을 초래하진 않았어. 이러진 않았어요. 그러면 이런 옥외 집회는 신고 안 했다고 해서 해산 명령의 대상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신고 집회라도 이걸 해산 명령하려면 타인의 법익 침해나 기타 공공의 안녕질서에 대해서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을 초래를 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런 거 아니면 아니면 해산 명령 대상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해산 안 했다고 해서 처벌이 안 돼요. 그래서 똑같아요. 해산을 명하고 이에 불응했다고 해서 처벌 안 돼. 이러지 않았다면 아시겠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기억, 이거는 플래시몹 형태를 띄었지만은 신고 대상인 옥외 집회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이 사람도 주최자다. 그리고 이거는 현저히 벗어난 거 아니다. 동일성 안에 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산명령 대상이 된다. 옥내 집회라도 이렇게 됐다면. 그리고 이거는 열린 음악회라는 형식을 띄었지만 신고해야 된다. 됐죠? 그리고 비음만 맞겠지. 비음 맞고 나머지는 다 잘못됐습니다. 이게 이제 공제책에 있는 판례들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조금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 다음 시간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좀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